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세븐나이츠 오늘 거일 건 5성부터 6성 영수한 것 여기에서 크리스를 굽는 거입니다. 한번 해볼까요? 하지 말라고요. 알겠어요. 뭐가 나올까요? 제발. 에반 나왔네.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더 900. 빨리 만들어라. 3개. 한 번 더. 와, 비트급이다. 한지 어찌 돼가지고. 4일 남았대.
현석아, 옷 갈아입자. 옷들이 진짜 엄마
아래 잠동안 멈췄습니다. 왜냐하면요, 소원권을 <laughs> 많이 얻었거든요. 루이, 벨리키, 용, 에반 나왔다. 나이스. 잠깐만. 네. 이야 크리스를 얻었습니다. 돈이 없는 동안 저거 하다가 갑자기 크리스를 얻었습니다. 크리스 나와. 잠깐만. 자리 이동. 와, 한번 혼자서만 싸우자. 다 이제. 이렇게. 가라. 혼자서 싸워봐라. 저가 여기까지 벌써 가버렸어요. 한 스킬로 말이죠. 친구 소환! 바로 친구 소환. 아니, 친구 스킬도 궁금하다. 동
현준이도 옷 갈아입지 이제.
태양의 빛. 초세! 초사인도 아니고 초세. 완전 완전 세, 이거. 예.
한번 스킬 한번 보여줍시다. 아니, 아직 말고 보스전에 보여주죠. 안돼, 아쿠아빔. 왜 아쿠아빔 안 쓰는 거야? 아쿠아빔. 오케이. 점수 선생님. 다시 한번 더 가기. 2 스테이지 나왔을 때 쓸게요. 아, 스테이지네. 오케이, 루비 다시 얻었다. 아예 보스 스테이지 아니냐. 좀 가야겠어요. 스킵하겠습니다. 아닙니다. 계속 가겠습니다. 잘못했. 아, 야, 자동 스킬 거야. 어우, 잘못했다면 스킬 보일 뻔했네. 오케이, 카드 더. 아니, 카드를 얻고 싶은 게 아니라 나는 다고. 야, 근데 이러면 루비가 계속 생기잖아.
콘프레이크?
저 케이크요. 저 빵 말고 케이크요.
케이크 먹고 갈래?
네. 저가 먼저 생각한 기발한 생각인데 그때 엄마 없을 때 말해가지고 현준이가 들어가지고 그거 말한 거를. 최고의 방패 원샷 원킬로 보내라. 야, 각성, 아, 각성 기술 때려야지. 각성 한번 죽여볼래, 각성으로. 아, 야, 이건 크리스한테 맡겨야지, 바보. 야, 그걸까지, 야, 욕심 봐봐. 와, 크리스한테 먹잇감 하나 안 주고, 약 좀, 와, 크리스한테 약 좀. 이번엔 혼자 했네. 이게 크리스의 첫 스킨입니다. 이게 아마 막, 오, 와, 전체기, 씨. 뭐지, 원샷으로 다 보내버려. 야, 원샷으로 다 보내버렸어.
응? 한 명을 먼저 죽이는 건. 야, 그럼 귀찮지. 친구야, 와. 그럼 오늘 이만 끝.